식사하러 여기 한번 온 거 와서 잠깐 이쪽 귀때기청봉이고요. 귀때기청봉 따라서 지금 목마른 저기가 귀때기청봉인 것 같습니다. 저기를 어떻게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저기 보시면 바위길이 어마어마합니다. 오는 길에 길을 잘못 들어서 알바를 좀 했네요. 그랬더니 체력이 쫙 떨어졌습니다. 네, 귀때기 청봉까지 1.2km 남은 구간이고요. 저기 건너서 공룡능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안개가 조금 없어졌고요. 저기 무시무시한 너덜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쪽은 아직 안개가 심해서 밑에가 좀 보이지 않고요. 저기까지 갈 수 있을지 출발. 네, 귀때기 청봉이 저긴 것 같고요. 저기 대청봉이 보이고요. 저기가 이제 공룡능선이고 으로 보이고, 네, 마등령, 황철봉 쪽인 것 같고요. 저 아래는 이제 용화장성이 보이고, 저기 자세히 보시면 봉정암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저쪽에 이제 백담사가 보이고요. 지금 안개가 올라오네요. 저기는 이제 흘림골 쪽입니다. 네, 여기가 그 유명한 너덜바위 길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등산로가 이런 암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너덜길이 매우 심각합니다. 여기 핸드폰이나 제가 고프로 캠으로 찍고 있는데 떨어뜨리면은 잊어버릴 것 같아요. 돌 사이로 들어가면은. 등산로가 어디인지도 지금 헷갈릴 정도로 너덜길이 이어져 있고요. 계속 제가 이쪽으로 지나온 등산로입니다. 저기 자세히 보면 계단이 좀 보일 거예요.
제가 2시 반에 출발했는데 거의 지금 9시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직도 귀때기 청봉까지 가지를 못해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리네요. 제 전진 속도가 느리고, 이걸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 길인지. <laughs> 지금 한 손에 고프로 캠을 들고 가고 있는데 지금 한 손으로 지금 양손 붙잡지 않으면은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폴대도 쓰기가 좀 애매할 정도로 경사가 좀 심각하고요. 얼마 오르지도 않았는데 체력이 쫙쫙 빠져나가네요. 아이고, 돌들이 살짝 미끄럽습니다. 비가 와서. 올라가도 올라가도 예. 다 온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한참 멀었습니다. 아직. 예. 어머. 여기가 끝인 줄 알았더니 끝이 아니라 시작이네요. 저 산 뒤에 또 다른 산이 또 있습니다. <laughs> 심폐지구력을 더 많이 강화해서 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제가 두건을 쓰고 이렇게 하니까 고수인 줄 알았나봐요. 지나가다 사람들이 계속 어디서 출발했냐, 몇 시에 출발했냐 물어보시는데 완전 초보입니다. 0.4km 남았습니다. 저게 0.4km라고요? 오르막에서는 0.4가 한 10km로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게 일단 밑에 다 진흙입니다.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네요. 귀때기청봉에서 가져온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온 물도 벌써 바닥이 나기 시작하고 식수를 더 가져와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공룡능선까지 가려면은 식수가 정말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내려가는데 너덜바위 길이라서 우선 먹고 제 발바닥이 어떻게 되는지 점검을 해야겠어요. 십몇 년 전에 제가 입대 초반에 J3 이제 설악산 처음 오는데 J3 등산회랑 같이 뭣도 모르고 태극 종주에 제가 <laughs> 같이 갔는데 안산 쪽으로 해가지고 귀때기청봉을 지나 여기까지 와서 여기 내려가다가 발바닥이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평발이어가지고 이제 발을 디딜 수가 없을 정도여가지고 그때 내려가서 한계령으로 그냥 쥐지치고 포기했습니다. 완전히 게임 오버했어요. 그때 완전 탈진하고 그때 물도 한 물까지 바닥나가지고 물을 제가 그때 한 두 병 가져온 것 같아요. 500ml짜리. 등산에 대해서 완전히 무지한 상태에서 젊음만 믿고 그때 완전히 객기를 부렸죠. 그리고 그분들이 이 태극종주 이런 걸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페이스에 맞춰가니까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야, 그분들 지금도 잘 등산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대단하신 분들 같습니다. 이번에도 물을 이거랑 이거 파워에이드 2병, 그리고 에너지 드링크, 그리고 생수병 이렇게 가져왔는데 1리터 이거 두 개 합쳐서 1리터, 그리고 안쪽에 파워에이드 하나 더 있습니다. 그 2.5리터 하고 300ml 해가 대충 350이면은 계산이 어떻게 되지? 2800 정도, 850ml 정도 가져왔어요, 물을. 그런데도 지금 벌써 이거 다 먹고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발바닥이랑 땀이 진짜 많은 편이고 그래서 물을 많이 먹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여기 오시는 분들은 식수가 없으니까 물을 좀 많이 가져오시고, 화장실도 없습니다. 심지어 여기는. 다행히 제가 신호가 아직 안 와서 그런데 어제 제가 물회를 먹었는데 약간 살짝 걱정이 되긴 했었어요. 다행히 햇빛이 이제 나기 시작합니다. 웬만하면 촬영을 많이 더 하고 싶었는데 가슴에다 이렇게 달고 오는 거나 이렇게 머리에 다는 걸 해야겠어요. 양손을 이제 붙잡고 오니까 뭐 촬영이고 뭐고 까딱하면 낭떠러지로 떨어질 정도니까 길이. 이제 다시 한 5분 이상 쉬어서 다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교리 쪽에서 오는 거는 진짜 고수가 등산을 진짜 타고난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 아니면은 이제 설악 대종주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도전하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발바닥 상태를 한번 봐야겠네요. 발바닥이 이쪽 발은 아직은 물집이 안 생겼네요. 아직은. 근데 살짝 약간 생기는 것 같고, 오다가 몇 번 부딪혀가지고 다리가, Oh my god, 여기 물집이 아예 찢어졌네요. 여기는 엄지발가락도 좀 생겼고,
막상 특별한 건 별거 없는데.
이 발바닥 여기가 쓰라리더니, 아휴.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완전 평발이어가지고 이게 바세린을 좀 발라야겠다. 바세린을 좀 앞쪽이 항상 여기가 물집이 생기는 것 같아. 저 위가 귀때기청봉이고요. 귀때기청봉 따라서 지금 이 너덜바위 길을 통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너덜바위 길은 발바닥을 내리칠 때 충격이 그대로 발바닥이랑 물집이나 발목으로 전달이 돼서 무릎도 아프고 걸으면서 이제 발바닥이 아픕니다. 등산화를 좀 더 튼튼한 걸 신어야 되는 건지, 아무튼 제가 10여 년 전에 여기서 완전히 포기를 했던 게 그게 기억이 나네요. 대청봉이 저기 까마득하게 보이는데 저기까지 갈 수 있을지. 이 너덜바위 길을 이제 지금 이 평발인 사람들한테 진짜 쥐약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발을 내디딜 때 앞꿈치 쪽으로 이제 하는데 그쪽이 지금 물집이 잡히고 충격이 계속 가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참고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 너덜길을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기가 공룡능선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은 이제 대청봉이 있고요. 저 능선을 따라서 제가 대청봉까지 갈 수 있을까요, 과연? 너덜길이 그나마 지금 여기가 좀 촬영을 할 수 있을 만한 구간에 와서 제가 촬영을 하는데, 발 한번 잘못 뒤지면은 크게 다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도 한 손으로 이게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이게 양손으로 폴대로 고정을 하면서 발을 내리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촬영이 쉽지가 않네요. 만약 길 잃으면은 이 봉 따라서 오시면 되고요. 다음번에는 꼭 가슴에 이제 도구를 촬영하면서 와야겠어요. 지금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오니까 비틀비틀거리면서 찍으니까 좀 위험하네요. 이 돌과 돌 사이에 틈이 커가지고 발을 한번 잘못 뒤지면은 좀 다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귀때기청봉을 갔다 오는 게 정말 대승 남교리부터 와서 하는 게 정말 진짜 출발하기 싫었는데 하길 잘했다고 정말 생각되네요. 야, 공룡능선이 진짜 멋있는데 저기 가고 싶은데 공룡능선인지 사실 용화장성인지 좀 잘 모르겠네요. 저는. 뒤가 공룡능선인가? 일단 한계령 갈림길까지 집중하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예, 지금 한계령을 지나서 대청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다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졌는데 오른손으로 뒤지다가 지금 오른손이 지금 힘을 줄 수가 없는 상태네요. 지금 피멍이 약간 든 것 같은데 뼈가 부러지지 않았기를 좀 바랍니다. 지금 뭔가 이렇게 잡고 가야 되는데 오른손에 힘을 전혀 줄 수가 없어서 지금 심지어 물병도 지금 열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래도 대청봉까지 도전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국 끝청까지 가다가 물이 고갈되고 손을 짚을 수 없으니까 자꾸 발목에 무리가 가서 발목을 삐끗하였습니다. 그래서 끝청까지 가는 중간에 중청 대피소에도 중청 대피소가 없어져서 물 공급이 어렵기 때문에 하산하기로 결정하고 한계령으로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지금 이만큼 남았는데요. 이게 이 정도 남았는데 지금 목마름 증상이랑 혀가 마르고 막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물을 너무 적게 가져오고 너무 만만히 봤던 것 같습니다. 설악산을. 그래서 더 체력을 채우고 더 연습을 해서 다음에 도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만만하게 출발했는데 부끄럽지만 이게 제 능력인 것 같고요. 그래도 귀때기청봉에서 내려와서 끝청 중간까지 중간보단 조금 더 못 갔지만 더 갔다는 거에 대해서 10년 전보다 나이가 지금 20대 초반에 비해서 지금 제가 36인데 37인데 더 많이 갔다는 거는 그래도 좀 발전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하고요. 다음번에는 가방을 좀 더 큰 거를 가져와서 물을 좀 많이 가져와야 되겠습니다. 가방이 너무 작아서 물을 가져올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 조절을 하고 더 다리 근육 강화를 해서 폴대에 너무 의지하는 경향이 있어서 폴대를 잘못 곁질 짚어서 와르르 넘어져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딱 치면서 바위를 그래서 너무 그렇게 넘어졌었습니다. 다행히 머리나 이제 다른 데는 다치진 않았는데 지금 손을 지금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이고 지금 약간 부어서 그런지 지금 움직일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 대청봉에서 이제 내려오는 길에 굉장히 이제 경사가 가파른 길이 있는데 오세기로 내려가던 제 생각이 안 시운각 대피소죠. 예. 그래서 경사가 만만치 않아서 이렇게 붙잡고 내려와야 되는데 아무래도 오른손을 다쳐서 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한계령까지 조심히 내려가서 내려가도록 하고 안전상행 해야 되겠네요. 물이 지금 떨어져서 그걸로 인해서 약간 제가 예전에 물이 좀 떨어져서 고생을 많이 한 적이 있어서 그때가 생각나서 그런지 그래도 아직 이 정도 남았으니까 한계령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내려가는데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다시 한번 안부 묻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이 전부 고갈했습니다. 물 없는 상태에서 등산을 하니까 물 아껴 먹으려고 물을 조금씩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입이 마르고 갈증 증상이 나더라고요. 정신도 약간 혼미해지고 그랬더니 이제 오르막길만 조금만 올라가도 이제 심장이 벌쩍벌쩍 뛰면서 그냥 노이로제 <laughs> 걸릴 정도로 체력이 급감하는 상태가 됐습니다. 한계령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은 여기 지금 500m 남은 상황이고요. 여기 2. 몇 킬로인가 이제 내려오는데 정말 무조건 이게 내려오는 길만 있는 게 아니고 그게 올라가는 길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거의 이제 탈진 수준이 된 것 같습니다. 발에는 이제 물집이 몇 개가 터졌는지도 모르겠고 손은 계속 부어오르고 여기 널쩍한 바위가 있어서 들어 누워버렸습니다.
500m 1km, 1.1km 남았는데 실컷 내려왔는데 아직도 0.5km가 남았다 그래서 약간 멘붕이긴 한데, 그래도 500km 정도는 지금 물이 없으니까 이게 완전 공황장애 걸리게 생겼어. 물이 없는데 갈증이 지금 심각하니까 또 날씨가 조금 덥고, 다음에는 진짜 큰 배낭을 챙겨서 물을 많이 챙겨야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자주 해야 되는데 연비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물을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제가 땀도 많이 흘리고. 20대 때랑은 좀 틀린 것 같네요, 몸이.